미국 에스엔엘 나온 김정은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우리 정은이가 미국 에스엔엘에 나왔단 말이야. 근데 자세히 보니 정은이가 아니고 날씬하고 잘생긴 형이었단 말이야. 요 에피소드는 이천십사 년에 정은이가 통풍에 걸렸었던 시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요 통풍이라는 게 출산보다 고통이 크다고 하니 우리 정은이 한 번 더 걸렸으면 좋겠단 말이야. 암튼 간호사가 시비를 걸면서 시작하는데
Dear leader, it has been five weeks since you've been seen in public. Your people yearn to set eyes on their beloved Kim Jong-un.
라며 정은이를 살짝 긁어버린단 말이야. 그 와중에 북한에서 적십자 모자 쓰고 있는 게 뻘하게 웃기다 말이야. 이어서 간부들도
Dear leader, we are worried.
라고 하니 강한 모습만 보여주고 싶었던 정은이는
Well, let me tell you something, General.
하고 일어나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소리 지르며 일어난단 말이야. 그리고는 절대 안 아프다며 명치를 존나 세게 쳐보라고 하는데
Dear leader, I could never.
I order you to punch me or die!
명치를 개세게 쳐맞고는 다들 뒤로 돌아보라고 하더니 도축당하는 것 마냥 소리를 질러버린단 말이야. 아니 소리 지를 거면은 귀를 막으라 그래야지 왜 뒤를 돌라고 한 거냐 말이야. 이어서 절대 안 아프다며 탭댄스까지 쳐버리는데 요번에도 역시 뒤돌으라고 한 다음에 소리를 질러버린단 말이야. 그러다 적십자 누나가 먹을 거 주니까 싹 다 낫는 것까지 제대로 풍자해주면서 끝난단 말이야. 요번 크리스마스 소원은 정은이가 진짜 에스엔엘 나오는 걸로 해야겠단 말이야.
정은 씨, 한국 에스엔엘 나오실래요?
에슈 뭐? 어이 그 잘생긴 사람만 나오는 그거 있습니다. 어, 나 나갈래. 무슨 씬이야?
잘생긴 모델들끼리 고기 먹는 시.
나는 뭐하면 돼?
정은 씨는 저기 삼겹살 역할입니다.
아이씨, 제대로 안 해? 나 오른쪽이 더 잘생겼다니까.